안녕하세요. 힐링포유입니다. 더운 여름과 장마를 잘 보내고 계신가요? 한창 더워지기 시작하던 유월, 힐링포유에 좋은 인연이 닿았습니다. 생생한 자연을 더 잘 전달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넓히는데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힐링포유가 코바에 다녀왔습니다. 코바는 국제방송, 미디어, 음향, 조명 전시회입니다. 세계 각국의 방송, 미디어, 음향, 조명 관련 장비들의 변화와 최신 트렌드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전시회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연기되다가 삼 년 만에 개최됐습니다. 이런 국제 전시회에서 사운드 전문 회사와 함께 저희 힐링포유의 영상으로 이머시브 사운드 시연과 체험을 함께 했습니다. 이머시브는 몰입하다, 에워싸는 듯한 이라는 뜻이고, 이 말은 액체에 무언가를 담그거나 몰두하게 한다는 뜻을 가진 단어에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이 단어가 뜻하는 것처럼 이머시브 사운드는 청취자를 앞부터 뒤까지, 위에서 아래까지 여러 각도로 출력되는 소리들로 에워싸서 어떤 특정 공간에 실제로 있는 것 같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뜻합니다. 흔히 알고 있는 서라운드 사운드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 청취 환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머시브 사운드 시연과 체험에 힐링포유의 컨텐츠 summer waves로 함께했습니다. 부스에는 컨트롤 믹서와 해외 음향기기 등 다양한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었고, 많은 참관자들이 자유롭게 직접 만져보고 설명을 들으며 체험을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부스 한쪽은 이머시브 사운드 체험을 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청취자를 에워쌀 수 있도록 스피커들을 배치해서 마치 현장에 있는 느낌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한 공간이었습니다. 체험 공간 안에서 엔지니어님이 이머시브 시스템을 컨트롤하고 계셨어요. 멀리서 날아오는 물체의 거리감과 불특정한 이동 경로의 세심한 컨트롤이 가능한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사물의 소리를 하나하나 컨트롤해서 극사실적인 입체감을 느낄 수 있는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병원의 음악치료실이나 호텔의 라운지 등 이머시브 사운드 시스템을 적용할 수 있는 여러 사례들에 대해서도 알게 됐는데, 시각장애를 가진 분들을 위한 이머시브 사운드 공연의 사례가 굉장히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연극의 모든 부분들이 이머시브 사운드 시스템을 통해 소리로 재생되어 시각장애인들에게 전달되었다고 하는데, 공연을 하는 사람도 공연을 듣는 사람에게도 특별한 경험으로 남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머시브 사운드가 적용된 힐링포유의 summer waves가 시연되는 모습입니다. 여러 스피커를 통해 사방에서 들려오는 파도 소리와 스크린에서 반짝이는 바다의 모습이 마치 제주도에서 촬영하던 순간을 눈앞에 펼쳐놓은 것 같은 느낌도 들게 했습니다. 다른 시연 영상들과 함께 summer waves가 많은 참관자들 앞에서 시연, 체험되는 모습이 기쁘고 뿌듯했어요. 유튜브 컨텐츠로만이 아닌 새로운 형식의 시도가 저희에게 벅찬 감정뿐만 아니라 또 다른 영감을 불러일으키고 새로운 시도에 대한 열망까지도 일으키는 것 같았습니다. 현장의 소리를 그대로 담아야 한다고 생각해서 더욱 정제하고 다듬어서 자연의 소리를 그대로 전달해 왔습니다. 많은 구독자 애청자분들이 저희 컨텐츠를 좋아해 주시는 것이 바로 그 부분이라고 생각해 왔는데요. 이번 이머시브 사운드 체험을 계기로 더욱 생생한 자연의 소리를 전달하는 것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기회와 기술적 지식들로 저희 채널이 좀 더 풍성해지게 된다면 구독자 애청자분들께 더욱 다양한 컨텐츠로 힐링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운 여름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힐링이 필요하실 땐 언제든지 힐링포유를 방문해주세요. 힐링포유와 함께한 사운드 회사에 대한 정보는 아래 설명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코바쇼 시연에 제공한 힐링포유의 영상은 금전 등의 대가를 받지 않고 제공했음을 알려드립니다.